안녕하세요. 서울경매학원입니다. 오늘은 우리 낙찰받은 학원생 집에 와서 한번 직접 이제 집도 좀 보고 어떻게 바뀌었는지도 좀 확인을 해보려고 왔습니다. 한 번 더 낙찰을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다 교수님 덕분입니다.
별 말씀을요.
<laughs>
우리가 이제 받은 게 이게 4월 22일 날 입찰을 했고, 낙찰받은 게 4월 24일 날 받은 거거든요.
네네. 예.
그렇죠? 감정가가 2억 5,900이었는데 1억 5,200에 저렴하게 잘 받았어요.
네네.
그리고 이제 여기를 이제 받은 이유는 저희가 여기가 지금 현재 신속통합하고 있죠.
신속통합.
미아동 258 일대 신속통합기획.
네네.
여기 지금 조합 혹시 가보셨어요?
네네.
지금 현재 여기가 지금 조합원이 한 2600세대 정도 되고요. 지금 총 세대가 한 4236세대?
예.
이렇게 나온다고 하는 것 같아요. 일반 분양이 한 953세대. 이걸 가지고 지금 현재 여기가 재개발이 지금 진행되고 있는 지역이니까 이제 여기에 실제로 거주하신다 그랬죠?
네네. 저희 어머님.
여기 어머님이 세 놓진 않고, 그러면은 대출은 어떻게?
네네. 예.
안 받으시고?
아, 대출은 안 받고요.
안 받고 그냥 어머님이 사시는 걸로.
네, 네네.
근데 어머님이 또 안 사신다고 하더니.
<laughs> 아, 집을 너무 이쁘게 잘 고쳐놔가지고 마음에 박히셔가지고, 예.
어? 네. 홀딱 반했어요? <laughs> 아, 그래요?
사신다고 또.
아, 그러면 예전하고 또 예전에 우리 왔을 때 봤잖아요.
예.
그때하고 또 예전 모습이랑 또 지금 현재 이렇게 바뀐 모습을 한번 보면서 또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또 얼마가 들어갔는지는 또 영상 후반에 다시 말씀을 질문해서 한번 얘기를 들어보도록 할게요. 한번 들어가 볼까요?
네.
천천히.
<laughs> 그러네요.
오, 여기 이쁘게 해놨네. 텄네요.
네.
여기 터서 아예 없애고, 오, 여기 그때 우중충하게 있었는데.
네, 여기가 이상했었어요.
터가지고. 안에서 보면 그냥 아파트지 누가 지하라 그러겠어. 그죠?
네, 거의 완전 지하가 아니라 반지하라서
반지하. 예.
그때 여기가 물 샜잖아요.
그렇죠.
여기 물 새는 거 다 잡아가지고 바닥 작업 다 하시고. 앞에도 집이 너무 안 붙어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그렇죠.
좀 도로가 있으니까.
떨어졌으니까.
요즘 빌라들은 타닥타닥 붙었는데.
여기도 그때 와, 지저분했었는데 싹, 오, 다용도실 냈는데 얼마 들었다고요? 전체? 하는데 금액이 이렇게 해서 4,055만 원.
4,055만 원. 예, 저거 그 비맞이 있잖아요. 그것까지 해서.
예, 다 해서 제가 21년도에 했거든요.
예, 네네.
똑같이 봤네요. 지하 올스리 했거든요.
음, 음,
그때 4천 들어갔어요. 예, 거기 지하, 거기도 똑같이 다 드러냈어요.
어, 그니까.
물 새가지고. 그리고 요거 문, 요 문이 특수문이에요.
예.
이게 비싼 문이야.
아,
이게 이렇게 돼 있잖아요.
네네네.
다른 문하고 달라요.
어,
이게 막으면 방음하고 그 습기가 다 완전히 차단되는 거예요.
어. 그래서 샤시랑 바닥 때문에 돈이 많이 들어간 것 같아. 다른 거보다도.
그렇지. 원래 제일 많이 들어가는 게 바닥하고 샤시.
예.
그래도 이제 또 싸게 받았으니까, 그죠?
네.
2억 5천짜리 1억 5천에 받았으니까, 뭐 그러니까 뭐 4천 들어가도,
네, 맞아요. 싸게 받았으니까 그냥 공사비 들어간다고 생각하고.
이 정도 들어갔으면 내가 보기엔 전세도 더 높게 받을 수 있죠. 그래서 이제 경매나 이제 우리 공매, 이제 공매가 그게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싸게 받으니까 공사비를 할 때 편하게. 근데 이걸 비싸게 받아버리면 자꾸 아끼게 돼. 이제 그러면은 이제 또 대충 하게 되고, 그러면 또 전세나 이게 잘 안 나가. 매매할 때도 또 그거 트집 잡고. 아무튼 잘 하셨습니다. 고생하셨고 또 마무리 돼가지고. 아무튼 낙찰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이제 좀 편안해졌어요? <laughs> 어? 한 바퀴 싹 돌아봤잖아요. 인테리어까지 뭐 싹 했는데.
네.
이렇게 해서 이제 요 물건, 예, 다 봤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